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방송사법에 또다시 거부권을 휘둘렀습니다. 윤 대통령의 열아홉 번째 거부권으로 민주화 이후 최악의 기록 갱신입니다. 이제 노란봉투법과 민생회복지원금법까지 거부하면 스물한 번째 거부권 기록을 세웁니다. 뉴라이트가 신봉하는 이승만 대통령의 사십오 회 기록을 깨보겠다는 결심이라도 한 것입니까? 이 정도면 거부권 중독 아닙니까? 윤 대통령의 거부권 남발은 야당을 국정 파트너로 대할 생각이 전혀 없고 국회의 입법권을 존중할 생각도 전혀 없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대통령의 이 같은 묻지마 거부권 남발이 정치 실종의 최대 원인입니다. 대통령이 자신의 입맛에 맞는 법안만 통과시키겠다는 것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어 야칠 당이 압도적으로 통과시킨 법안을 거부하는 것은 민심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국민과 싸워서 잘된 대통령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윤 대통령이 거부권으로 계속 민심을 짓밟는다면 돌이킬 수 없는 국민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해 둡니다. 독립기념관이 자체 광복절 경축식을 어제 갑자기 취소했습니다. 경축식 취소는 천구백팔십칠 년 개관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관장이 정부 행사에 참석하기 때문이라는 해명조차 회개합니다. 일제의 식민지배를 정당화하고 친일파 명예를 회복시키겠다는 김영석 관장. 갑자기 국문 보기가 겁이 나서 서울로 도망친 것입니까? 임시정부 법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와 독립투사, 순국선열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을 만큼 부끄러운 광복절 칠십구 주년 앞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치욕스러운 친일 매국 작태 때문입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삼일절 기념식에서 세계사 변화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국권을 상실했다는 망언을 시작으로 강제동원 피해자 제삼자 변제배상 발표, 백선엽의 친일 반민족 행위자 기록 삭제, 일본은 우리의 파트너라는 광복절 경축사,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추진 등 독립운동을 지우고 친일을 미화하는 역사 쿠데타를 감행해 왔습니다.
최근에는 일본 사도광산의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찬성했고 뉴라이트 계열 식민지 근대화 론자들을 각종 기관장에 임명하며 점점 금도를 넘고 있습니다. 역사를 잃은 자에, 잊은 자에게 미래는 없다고 했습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부정하는 자에게도 미래가 없기는 매한가지입니다. 윤석열 정권에게 거듭 경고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부정하는 역사 쿠데타를 즉각 중단하십시오.